보라 오늘도 4%밖에 안 갔네. 조금씩 조금씩 가자. 보라는 크게 갈 차트다. 뭐 하려고 꿈틀꿈틀 안 가지. 4%도 근데 많이 간 거예요, 주식으로 치면. 근데 지금 다른 게 많이 떠서 조금 뜬 것 같은데 4%면 많이 뜬 겁니다. 근데 이거는 언제 갈런지, 얼마나 쏠 거야 이거. 보라 얼마나 쏠런지. 아, 어제 추천했던 피카코인. 피카 어제 횡보하고 제가 여기 탔었죠. 와, 오늘 아침에 얼마야? 오늘 아침에 40% 떴었다. 근데 난 차트를 안 보고 있었다. 또 피카는 후구인가? 근데 이게 지금 저점 안 깨고, 제가 딱 저점에 샀어요. 저점 안 깨고 가는 거 보면은 그래프는 좀 좋진 않은데, 이렇게 여기 이 부분만 670 정도만 지지해주면은 갈 수는 있다. 예, 근데 세력이 턴 거 같은 느낌도 있어요. 왜냐면 물량 많이 나오면서 팔렸기 때문에 고래 한 마리가 물량을 던졌다. 그래도 밑단 꼬리 올리면서 저점 라인 지지했죠. 한 번 더 가지 않을까. 한 번 더 휩소 한 번 준 다음에 또 휩소 한 세 번 준 다음에 가지 않을까. 근데 피카 지금 들어가기에는 좀 기다려야 되는 차트 같고, 지금 바로 쏠 것 같지는 않은 차트예요.